안녕하십니까? 마이스중국어 제8과 프리젠테이션 6번째, 이번에는 자료사진 제시입니다. 프리젠테이션 하실 때 자료사진을 제시하면서 이 사진은 뭐다, 아니면 뭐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, 이렇게 얘기하는 멘트인데요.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어부터 보시면 누구에게 보여주다 라는 표현인데요. 给는 누구에게니까 사람 바로 오면 되고 看 보다. 이것도 문장으로 쓰게 되면은 전치사구가 동사구 앞에 붙는 거죠. 서술어 앞에 붙어 있습니다. 给 누구 看. 그리고 추측하다 猜猜 이것도 구어에서 한번 맞춰봐 할 때는 이 猜猜 많이 써보셨죠? 그리고 무엇과 관련이 있다라고 할 때는 有关이 관련 있다, 유관이죠. 与가 전치사로 무엇과인데 구어에서 和와 똑같은 의미입니다. 아무래도 프리젠테이션은 공식적인 자리니까 문장이나 이렇게 단어 쓰실 때도 문어체를 쓰시는 게 더 좋습니다. 내용은 한자 그대로죠. 内容,内容. 네, 이번엔 구문이 많으니까 바로 문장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 문장, 我先 내가 우선 给 누구에게 大家 여러분에게 看 보여주겠습니다. 几张照片 몇 장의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我先给大家看几张照片。我先给大家看几张照片。 네, 몇 장 이렇게 바로 썼고요. 밑에는 조금 표현을 바꿔봤는데 请大家 여러분에게 부탁하는 거죠. 猜一下 한번 추측해 보세요. 大家猜一下. 뭘 추측하냐면 이 전체를 추측하는 겁니다. 목적어인데요. 목적어 자리에 명사 하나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문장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 중국어 초급하시는 분들 다소 어색할 수 있는데 중국어는 주어, 서술어, 목적어 자리에 문장이 들어갈 수 있다. 이 부분 좀 인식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는 这些照片, 이 사진들이죠. 복수형 만들 때 그냥 些만 붙이면 되고요. 이 사진들이 与什么 무엇과 무슨 내용과까지 什么内容 무슨 내용과 有关 관련 있는지 여기까지만 하면 한 문장으로 보면 이 사진들은 무슨 내용과 관련이 있습니까? 라고 할 수 있는데 있는지를 추측해 보세요 라는 겁니다. 물음표는 안 들어가도 되겠네요. 请大家猜一下가 기본 문장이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请大家猜一下这些照片与什么内容有关？请大家猜一下这些照片与什么内容有关？
네, 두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我先给大家看几张照片。我先给大家看几张照片。请大家猜一下这些照片与什么内容有关。请大家猜一下这些照片与什么内容有关。 네, 이렇게 해서 사진이라는 照片이라고 썼는데요. 여러분들 쓰실 때 뭐 도표 같은 거, 어떤 表 이런 거 쓰셔도 되고요. 다른 단어를 넣어서 한번 보여준다라는 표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자료 사진 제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